아우. 야, 이게 뭐야?
우리 혜진이야!
어, 나 하고 있잖아. 어? 조금만 더, 알았어. 어우, 야, 어, 어느 거, 어느 거. 이거 빼면 돼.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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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야, 어우, 야, 야, 됐어, 됐어, 됐어. 야. 아, 아, 엄청나구나, 엄청나. 어, 와, 아이고.
형 힘을 합치셔야 됩니다.
자, 자, 다, 다, 다 왔어, 다 왔어. 다 됐어, 다 됐어, 아우! 다 됐어, 아우! 다 됐어, 아우! 야, 더 해주세요. 아, 됐어. 야, 더 해주세요. 아, 됐어. 와, 야, 이거, 됐지, 됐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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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엄청나구나.
형이 등을, 형 제가 보따리가 어? 엄청나다고 막 그만.
와,
제발 우리 팀 누가 하나만.
와, 이거 그러니까.
이 대 일입니다. 이 대 일이에요. 이 대 일이에요.
야, 이 정도일 줄 몰랐네.
빨리 해보시죠.
야!
혜진이 형, 잠깐만. 혜진이 형, 혜진이 형 어디 갔어?
아니, 너무 힘들어. 잠깐만, 잠깐만.
진짜. 종국아, 종국아. 버틸 수 있어. 버틸 수 있어.
야, 됐어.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더 왔어요.
야, 여기 때리면 어떡해. 야.
아, 미쳤어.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여기 때리는 건 좀 어떻게 해줘요.
아, 별을 낚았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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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야, 진짜 나 땀나는 거 봐. 어? 장소를 찾아가라네. 찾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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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안에서나 밖에서나 고래고래 고함이나 지르고. 네. 접수처리. 이게 저 배추를 모시고 왔습니다. 요즘. 제가 일 등이 심심하네.
요즘 배추값이 금값이다. 아이 뭐야. 아이고 형님. 아이고 형님.
아이고.
아 형님 어떻게 이렇게 오래간만에.
아이고. 네.
아 이거 배추 갖고 오셨어요 형님?
네. 아, 그럼요, 배추.
아, <laughs> 아유 저도 예 배추를.
아, 싹 다듬어 갖고 오셨네, 또.
예 형님.
네? 아, 지금 깔 이런 데서 저런 거 준비하는 거에서부터도 성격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야, 이거, 아 이거 뭐.
깔끔하게 이렇게 해오잖아요. 네? <laughs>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건데.
배추값이 비싸요.
근데 어떻게 안 바꿀 거예요?
저희도 안 바꿔요.
아, 그러니까요.
그쪽에 데려올 사람이 없어요.
쳐다보지도 않았어.
아, 갑자기.
아니, 아니, 준이가 원래 잘생겼지만 진짜 잘생겨 보여, 오늘.
아, 갑자기. 지금 해준이 형 디스하는 거예요? 해준이 형 디스하는 거야? 아니, 우리가 아니라 해준이 형 디스하는 거냐고 지금.
아, 나 개인적으로
아니,
어?
해준이 진짜 좋아하는
근데
아, 정말.
형이지만.
재석 씨 듣고 보니까 기분 안 좋네.
형, 제가 지금.
많이 해가지고 본인은 아닌 것처럼.
아니요.
아, 본인은 아닌 것처럼.
아니요. 제가 지금 해준이 형한테 그러지 마요.
죄송해요. 형 자꾸 자신감.
한 글자라고?
첫 번째 문제 드립니다. 아래의 의미가 담긴 우리말은 무엇일까요? 네. 대수롭지 아니하게 여겨 건성으로 하는 대답. 대수롭지 아니하게 여겨 건성으로 하는 대답.
어?
예, 뭐 무슨 멋스럽지 않아요?
대수롭지 아니하 대수롭지 않게 여겨
예? 대스럽, 대수롭지.
대수롭지.
예, 예, 예. 대수롭지.
예, 예, 예.
예, 예.
대수롭지 않게 여겨.
가만히 있어보자.
음파 음파. 자,
음파.
대수롭지 않게 여겨 건성으로 하는 대답.
돌고 돌고 돌고.
돌고 돌고 돌고.
어, 그런 것도 좋죠. 디귿이랑 기억만 안 뽑으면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디귿이랑 기억만.
그렇죠.
그게 걸리는 거예요.
시작할까요?
네.
디귿.
뭐야, 디귿이면 끝난다.
디귿.
디귿만 아니면 돼. 디귿 기역만 아니면.
지읒, 지읒.
지읒, 지읒, 지읒. 지읒, 지읒, 지읒.
알았어. 일단 한번 넘어볼까?
그래요.
어, 좋다, 좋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형, 우리가 앞으로 해줄까?
해,
해가 지면 했습니다.
해가, 해가
해가 지면 했습니다.
지면, 지면, 지면.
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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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이렇게요?
뜨고, 해가 지면 달이 뜨고 다시 해가 뜨고 꽃이 피고
꽃이 피고
새가 날고 날고 움직이고 움직이고 움직이고
움직이고 움직이고 움직이고 야, 야,
움직이고
야, 너 왜? 야,
움직이는 사
아, 나 이게 좀, 아, 이거 몰라. 아, 이거 미안하다. 미안하다.
다시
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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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같이 해요.
춤을 추듯 떨고. 끝. 와! 몇 점? 저 몇 점?
구십오.
예! 됐어, 됐어. 잠깐만, 그러면 몇 점, 몇 점 가점이야?
우리 일 점 깎였어요.
몇 점 가점이야?
우리가 삼 점, 삼 점.
자, 구십이 점으로 성공입니다.
아니, 근데 솔직히 그렇게 잘 불러준.
아, 근데 저도, 저도 좀 신기하네요. 이게.
아, 내가 썩 괜찮게 부른 것 같은데?
아니, 형이 구십오 점 나올 정도는 아닌데.
나는 구십오 점을 거의 처음 보는데.
난 보통 구십팔 점 맞았는데 웬일인가 싶었거든. 왜 구십오 점이지?
와, 넌 진짜.
한 조.
아. 우리 남자들만이에요? 잠깐만. 아니, 여자들이 이거 하는데 윤나 지금 지원이 와야지. 예! 와, 이게 뭐야? 아니, 그래. 마코 형하고 세 명이야.
오 등부터 팔 등까지 한 조, 구 등부터 십일 등까지 한 조.
오 등부터 팔. 오, 육. 아, 진짜? 아, 진짜 이건 오늘 진짜로 이제 하늘에서 복을 내리시나 봐요.
아, 그래도 여성분 한 야, 그럼 이런 옷 안 입고 왔지.
아니, 여기 지연이나 여기 윤이나 와야지. 아, 진짜.
아, 열받아.
자, 그럴 줄 알고 일단 팀원 교체를 그렇게 한 판 있으니 너무 자, 모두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아, 교체가 있구나.
배고프실 텐데 식사를 하실 거거든요.
네. 밥을 먹어요?
자, 요 문을 문을 열고 들어가면 뷔페가 차려져 있습니다.
아, 바로 밥을 줘. 공주님들 오시죠.
공주님들.
공주님들.
오, 진짜 뷔페.
오, 이거 뭐야?
진짜 해놨네? 오, 뷔페네, 뷔페.
우린 일단 통, 통인도로 가야지.
통인시장.
아니, 왜냐면 저기 혜진이 형 집하고 통인동하고 가까우니까.
그쪽도 잘하시니까 또.
어, 뭐 그냥 어느 정도. 어, 뭐 그냥 어느 정도.
형, 지금 형 톤 지금 형 느끼셨죠? 어, 형.
아니, 이렇게 짚어주니까 진짜.
어.
그 톤이 되게 보통
형이 딱, 어, 많이 하는 톤이야.
다른 사람들이 진짜 성대모사 할 때 내가 저렇게 할까?
어.
그랬는데 그러니까 지금
가만히 있어보자. <laughs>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지금 하신 거예요?
아, 형, 그럼.
아니 근데 나는 내가 정말로 저러나 좀 그런 생각이 있었거든요.
아, 그랬어요?
네.
아, 진짜 그렇게 하지.
네.
응, 응, 응.
어, 그런 게 있네.
응.
형 어떻게 아셨어요? 아이돌 이름 그 외우신 거예요?
아니, 아니야. 아, 여기 이름표도 있고, 뭐, 아는 친구들도 있고.
근데 형은 워낙 또 기사 같은 거 많이.
어.
대단해.
다는 모르지. 알 수가 없어, 알 수가.
나 연습생 때도.
형 연습생 했어?
형 잠깐만, 형 연습생을 했다고?
아니, 아니.
아, 연기 연습할 때.
와, 속으로.
뭐든지 연습하면 연습생 아니에요?
그죠, 그죠. 그죠. 그죠.
뭐를 연습했는지 모르지.
아, 근데 우리가 어, 깜짝 놀랐네, 나 지금. 어, 그 그룹은 어떤 그룹일까, 나 지금. <laughs> 혜진이 형 연, 연습생 출신.
보겠습니다.
말더듬. 말더듬.
말더듬 이거 뭐야? 이름표?
이 이름표
이름표 뜯을 수 있는.
그 이름표 다 우리 거예요?
그를 뜯으시면 원하는 자음 하나를 획득할 수 있어요. 이름표를 뜯으실 경우.
오케이.
만나야 되겠다.
만나야겠네.
저는 식혜입니다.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맛있다. 그럼 저희는 다 끝난 거죠?
아, 맛있다. 아우, 맛있다.
아니, 아니, 이거
아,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디 있어?
다들 아무나, 아무나 해요, 아무나. 아무나.
그냥 오빠 가서 그냥.
근데 저쪽도 우리 뜯을 수 있어.
그냥 이름표만 떼면 되는 거예요?
저쪽도 혹시.
내가
어디 여기 왔네, 여기 왔네.
아, 뭐야? 뭐야? 아, 다 일로 왔네.
성공했어요?
끝났죠?
끝났어요?
이거 닭강정 드셔보실래요?
어, 닭강정을 먹을 수 있어요?
네. 드셔보실래요?
여기 있어.
만 원 채웠어? 끝났어? 저희 끝났어요. 그럼 뭐, 뭐, 안 해요? 뭐 안 받으세요? 지금 막 끝났어요. 안 해요? 뭐 안 받으세요? 지금 막 끝났어요.
아, 옥수수도 되네.
야, 이거 닭강정.
아니, 여기서 오늘 뭐 회식이 있는 거야?
예?
오빠 이거 안 드세요?
아, 닭강정? 응, 닭강정. 닭강정. 무슨 먹고 있는데? 뭐야? 얼마? 뭐야? 얼마? 뭐야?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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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뭐 하는 거야? 아니, 야,
아니, 뭐야?
저 말더듬 찬스는 상대편의 이름표를 뜯으면 원하는 자음을 하나 드리는 거예요.
아니, 이런 거, 야, 어쩐지 갑자기 옥수수를 먹이고 무슨 닭강정. 아, 너무하네, 진짜. 그래요.
우리 세 개 남았어요.
어, 빨리 하겠다, 빨리 하고 약간 그, 그 포도, 포도 아니에요?
우리, 그럼 우리가 빨리 해야지. 야, 이거 뭐야?
이건 진짜 모르겠다.
와. 와. 야, 사그랑이 특별시 풋낫이 뭐야? 풋낫은
처음 보는 사람, 처음 보는 사람일 것 같아.
그렇지. 야, 뚝별은 나야. 야, 뚝별은 나야. 메뚜기, 메뚜기. 스타.
사그랑이? 사그랑이는 방송에도 해도 되는 말이에요? 사그랑이가
사그랑이? 어, 느낌이.
사그랑이가 아니에요? 겨드랑이 사, 사, 아니, 겨드랑이 사그랑이 아니에요?
사타구니. 사타구니.
아니, 특별씨, 우리, 우리 팀 맛인데.
그렇지. 그렇지.
아니, 사랑이?
오케이.
아니, 사랑이?
오케이.
아니, 사랑이?
오케이. 됐네. 우리 됐어요.
어.